안녕하십니까 m 말입니다자 여러분 보이시죠 제가 오늘 8천만 원짜리 플렉스를 빡! 했습니다 사실 전에는 아반떼를 한 3년 정도 타고 있었는데 어... 제 꿈이었죠 서른 살 되기 전에 저에게 주는 선물 외제차 그것도 삼각별 벤츠를 사는 게제 소원이었는데 그 소원을 어떻게 이루게 됐습니다 자축의 박수 자 보시다시피 이 차는 벤츠 E-클래스 AMG 라인이라는 차량이에요 보통 E-클래스는 아방가르드와 익스클루시브 이두 가지로 나오는데 이 친구는 이제 AMG 라인이라고 AMG 차의 디자인을 좀딴 그런 E-클래스입니다 이 전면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다르냐면요 이 에어 인테이크 홀이라 그러죠 이쪽 양쪽에 두 줄이 가 있어서 조금 더 차체가 좀 스포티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익스클루시브와 다른 점은 차체가 1.5cm 낮아서 훨씬 더 날렵한 모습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흰둥이 흰둥이를 샀는데 지금 너무나 만족스럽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차량을 언박싱할 수 있는 것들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일반 차량, 기본 모델과는 조금 디자인이 다릅니다. 왜 다르냐? 제가 사실 살짝 튜닝을 했어요. 튜닝이라고 하기도 좀 그런데 보통 국민 튜닝이라고 그러죠. 이 그릴이 일반 그릴이 아니라 다이아몬드 그릴로 교체를 해가지고 조금 더 저랑 잘 어울리게 좀 세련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사실 이 벤츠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올드해 보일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탈때 많이 고민을 했어요. 음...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세련되고 이 29살 이란 나이에 조금 더잘 어울릴 수 있을까? 라고 고민을 하다가 이 그릴을 다이아몬드 그릴로 교체를 했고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이는 AMG 라인을 선택을 했고요. 이 위에 보시면은 이 천장이 검은 색이에요. 그죠. 이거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아닙니다. 사실 AMG 라인 같은 경우에는 2018년식까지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었는데, 2019년식으로 넘어오면서 파노라마 썬루프가 빠졌어요. 그래서 원래는 이 위쪽이 썬루프 부분 빼고 다 하얀색이었는데, 차체를 조금 더 낮게 표현하고 싶었고, 좀더 스포티하게 보이고 싶어가지고 위쪽에 스킨루프라 그러죠. 스킨루프를 했습니다. 타 폴리에로 좀 진행을 했고, 전면적인 차이는 이제 이 정도가 되겠네요. 이제는 제가 카메라를 들고 움직이면서 아마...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 진짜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야, 차 뽑고 나서 이 차의 외관만 보고 있어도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데, 자, 이게 제가 튜닝한 다이아몬드 그릴이에요. 일반 그릴은 제가 뒤에 있으니까 한 보여드릴게요. 그 AMG 라인의 가장 큰 차이라고 하면은 여기 아래 이게 에어 인테이크홀이라고 하는 건데. 이 부분이 두 줄로 라인이 가 있고 중간에 끊어져 있어요 근데 일반 아반가르드나 익스클루시브 같은 경우에는 에어 인테이크 홀이 전체 다 이렇게 연결돼 있어서 조금 더 올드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AMG 라인의 특징이죠 휠이 무려 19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원래 다른 거는 18인치 휠이고 사실 조금 덜 예뻐요 근데 이거는 AMG 라인이다 보니까 여기 보세요 AMG에 들어가는 휠을 채택을 해서 굉장히 스포트해 보이고 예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보시다시피 이 위쪽에 제가 튜닝한 루프 스킨인데, 타 폴리에 제품으로 진행해서 굉장히 광택이 반짝반짝 합니다. 그죠? 썰루프와 광택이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. 스킨 루프는 타 폴리에 제품이 유이하기 때문에 거기서 좀 진행을 했고, 자, 그리고 뒤에를 한번 볼까요? 뒤에를 보시면, 사실 D가 이 클래스 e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올드한 느낌이 있긴 합니다. 이 AMG 라인 같은 경우에는 거의 풀옵션이에요. 진짜 옵션들이 거의 다 들어가 있어서 풀옵션이라고 보셔도 되고, 이거 아래도 보시면 트렁크가 자동으로 열립니다. 어떻게? 발을 여기 아래 넣었다 빼면, 트렁크가 자동으로 열립니다 자 오늘 언박싱 할 것들입니다 딜러분께서 뭐 이것저것 많이 챙겨주셨어요 그리고 이게 30만원 상당의 웰컴 패키지라고 하는데 뭐가 들어있는지 이따 한번 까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기존에 장착되어 있던 휠이에요 보시면 다 까버렸습니다 벤츠 우산 빨간색 우산을 주셨고 이거는 뭐 기본 들어있는 그물망 같은 거예요 닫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발로 해도 되고요 여기 위에 보시면 닫기 버튼을 누르셔도 닫힙니다 일단 타보겠습니다. 아 사실 제가 제일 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, 차를 새로 사면 이게 다 비닐로 감싸져 있어요. 그거를 다 뜯어버리고 싶었는데, 아, 출고할 때 이제 딜러분께 설명을 듣고, 딜러분이 이제 차를 엘리베이터로 내려주실 때, 그 전에 서비스로 이 비닐들을 다 떼주셨더라고요. 아, 고맙긴 한데, 고맙지 않았던, 그런 서비스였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언박싱을 할게 굉장히 줄어들었어요. 그렇지만 떼일 게좀 남았습니다. 딜러분께서 이제 여기까지는 확인히 못하신 것 같아요. 자 보시면은 자, 방향지시등 여기에 비닐 붙어 있는데 요거 이건 제가 떼요. 쫙. 지면 이게 순정 블랙박스에요 여기도 스티커가 있습니다. 야 이런 거못 참죠. 바로 빼버리기. 그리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도 비닐 붙어 있는데 요것도 까먹으신 것 같아요. 요것도 제가 뗍니다 샤르르, 으이, 오우, 개쎄, 아. 반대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도 있나? 어, 여기도 있네요. 여기도. 오우, 오케이. 여기도. 이야, 이야. 오우. 자, 마지막으로. 여기도. 떼 버리고요. 이야, 이야. 오우. 반딱반딱하죠? 자 이제 다 뗐고요 이, 이제 사은품들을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벤츠 기본 우산 빨간 우산인데 요거를 한번 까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어 딱히 까고 싶진 않네요 그냥 빨간색 우산입니다 보시면 여기에 메르세데스 벤츠라고 써 있네요 오케이 별 볼일 없으니까 넣고 그리고 여기에는 블랙박스 손정 블랙박스 들어있고요 이거 장착되어 있으니까 볼 필요 없고 이게 키링인 것 같아요 볼까요 아 순정 키케이스 네요 가죽 키케이스 인데 순정이 니까 좀 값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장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거 어었구나 이게 제 키인데 여기 한번 넣어 볼게요 엠블럼이 이쪽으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오우 너무 꽉 끼는데 여기에 이렇게 세게 해서 우와 오우 완전 꽉껴 와우 엠블럼 딱 나옵니다 역시 순정은 순정이에요 이쁘다 오케이 자 이거 보시면 자, 텀블러 같은데 음, 벤츠 텀블러가 있나? 자, 어? 벤츠 텀블러네요 어우, <laughs> 벤츠 텀블러도 있어요 오케이 어 별게 다 있네요 오케이 그렇다 치고 그다음 아 이게 고무판때기 밀리지 않게 하는 논슬패드 고무판때기일 것 같아요 차량용 논틀리 패드 까볼까요? 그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올려놓으라고 말캉말캉합니다 오케이 다음 어 키링! 벤츠 정품 키링 요거를 꺼내서 보면은 이렇게 빤딱빤딱 있는데 요거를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다는 것 같아요 어 순정의 조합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다음 어 사고 수리 안내 오케이 이건 뭐야 아... 됐더리자 닦아온 것 같은데요? 이거 뭐지? 아! 이거 필요했어요 순정 전화번호판 이거 제가 이따가 한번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일 궁금했던 거 이거. 이게 30만 원짜리 웰컴 패키지라는데 도대체 뭔데 30만 원인지 한 보겠습니다. 사실 의심이 굉장히 많이 가는데요. 30만 원이라 해놓고 뭐한한 3만 원, 5만 원짜리 상당의 제품이 들어있는 게 아닌가. 자 까보겠습니다. 아 검사 아. 아니에요, 여러분. 어, 이 뭐야? 메르세데스 벤츠 카드. 메르세데스. 근데 이게 회원가입 메르세데스 벤츠 카드가 있어? 음, 뭐, 진짜 이런 카드가 있나봐요. 메르세데스 카드 회원가입. 카드에 대한 거네요. 아 필요 없어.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고. 뭐야, 이거. 스티커? 오, 그 30만원 상당의 고거는 여기는 일단 없고요 여기 있는 것 같은데. 짠. 어? 짠. 키링인데, 여기가 30만원이 아니라, 전체 그 트렁크에 들어있던 게 30만 원 상당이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이거 보니까 아하... 음, 어, 이런 거는 안 씁니다 거추장스러워요 뭐 그래도 신경 써주신 우리 딜러님 감사드립니다 자 이게 좀 만족이네요 정품 가죽 케이스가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정품 키링도 착용해볼까요 지금? 짠 착용했어요 어떤가요? 괜찮은 것 같네요 오케이 이거 갖고 들어가고 트렁크 닫는 거잘 보세요 발을 쇽 이렇게 되고 지금 그게 아니라 문제가 여러분 와 노을 미쳤습니다 날씨 뭐야 와우 굉장히 예쁘죠? 잠실 한강공원인데 전 다시 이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여러분 마지막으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실내 앰비언트 라이트가 기가 막힙니다. 자 보시면 불이 싹 들어와요. 이게 앰비언트 라이트라고. 벤츠를 진짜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실내 인테리어입니다. 밤이 되면 훨씬 예쁘거든요. 아직 어둡기 전이라 잘안 보이는데 이 아래에도 나오고요. 이 문짝에도 나오고 이 전체적으로 앰비언트 라이트가 깔려 있어서 굉장히 예쁩니다. 그리고 보시면 이 핸들에 이 벤츠의 삼각별 모양이 굉장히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어서 하, 뭔가 감성이 느껴져요. 이게 아무래도 풀옵션 차량이다 보니까 이 벤츠의 자랑이죠. 와이드 콕핏 디스플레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예쁘죠? 벤츠 시계. 여기는 이제 무선 충전이 가능한 곳이에요. 그리고 뭐 다양한 조작 버튼들이 있고 여기는 뭐 터치패드들. 벤츠가 자랑하는 부메스터 오디오들이 이렇게 다 깔려 있는데 썩 좋지는 않더라고요. 예. 네. 뒷좌석에서 한번 볼까요? 자, 자, 이게 뒷좌석 갬성인데요. 뒷좌석에서 보면 이렇게 보여요. 짠, 자 앰비언트 라이트가 아래층 위층 잘 어울리게 색깔이 나오고 있습니다. 파란색으로 바뀌었다가 뭐 빨간색으로 됐다가 그리고 위쪽은 보시면 썬루프 이렇게 있고요. 이런 것도 다 자동으로 됩니다. 짠. 이런 식으로 닫을 때는 이 안에 있는 커버는 수동으로 해야 되고요. 그래서 뭐이 정도만 보여드리면 될것 같습니다. 혹시나 여러분들이 차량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. 저는 또이 차량으로 다른 리뷰에서 인사드리도록 할 거고, 이 차를 지금 한 4, 5일 정도 타고 있는데, 아무래도 장단점이 너무 잘 보여요. 제가 리뷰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장단점이 너무 잘 보여서, 벤치 이클래스를 e 꼭 사는 이유와 절대 사지 말아야 하는 이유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지금까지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M R 의 M r 지금까지 아이트 크리에이터 M R 렸습니다 감사합니다.